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목요일 아침 맞았습니다. 오늘도 또 갈라디아서를 읽어 내려가면서 한 절 한 절 그래서 은혜를 캐어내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제 갈라디아 2장 11절에서 21절, 갈라디아 2장 11절로 21절까지, 21절 제가 읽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을 받으리 이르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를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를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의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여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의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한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죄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를 가운데 사는 것이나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제 베드로에 대한 책망과 이신득의의 원리, 아까 이제 이신득의에 대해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거 배웠는데 여기서도 바울은 다시 한번 그거를 강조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는 좀 안타까운 장면이 있어요. 게바가 안디옥에 왔어요. 그 바울과 바나바가 목회하고 있던 이방인 지역에 있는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 왔죠. 거기서 책망받을 일이 있어서 바울이 직접 책망을 했습니다. 나이가 아마 베드로가 바울보다 더 먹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베드로의 행동이 복음적이질 않아. 책망을 하는 거라.
이방인과 함께 자유롭게 식사를 했는데 예루살렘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이 이방인하고 밥 먹는 걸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베드로가 두려웠던가 봐. 그렇게 해서 피했어요. 이는 복음의 진리를 거스르는 위선이죠. 이방인하고 밥 먹고 떳떳하게 먹어야지. 이방인이 왔다고 자리를 피해 비겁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울은 신앙의 자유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는 이 베드로의 행동이 교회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본 거죠. 바나바도 그 베드로의 그런 행위에 휩쓸려 가지고 똑같이 행동을 했어요. 자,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목사님이잖아요. 근데 어느 술집에서 이렇게 뭐 술도 팔고 밥도 파는 그런 데 들어가서 음식을 먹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 교인이나 나를 아는 목사님이 그거를 봤어. 그러면 내가 그 자리에서 그냥 떳떳하게 밥을 먹어야 돼요? 얼른 도망을 가야 돼요. 그렇죠? 그 당시에 유대인이 이방인들하고 같이 음식을 먹는 것은 유대인의 입장에서는요, 허용이 안 됐어요. 그게 당시 유대교 문화예요. 그러면 처음부터 베드로가 이방인들이 먹는 데를 가지 말든지 이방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다가 베드로를 아는 교인들이 나타나자 얼른 도망을 쳤다. 비겁한 거 아니에요? 그 위선행위죠, 위선행위. 뭐 아까 했던 예화인데 제가 술도 팔고 음식도 파는 집에서 음식을 술을 먹겠어요? 근데 이제 혹시 저분이 술 파는 집에 있었으니까 술 먹었다 그렇게 이제 오해를 받거나 소문이 날까봐 겁이 나서 피한 것과 같죠. 당당하게 자기를 변호하거나, 그리고 나가 여기 온 것은 이방인들을 전도하려고 왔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꺼리낌이 없다. 이렇게 자기를 변호하거나 변명하면서 자기를 본 그들에게 설득을 해서 이렇게 우리 기독교가 편협적으로 유대인만 상대하지 말고 이방인하고도 같이 교류를 해야 된다. 그렇게 했다면 복음 전도자로서 사도로서 당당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도망을 갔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건 아니다. 그래서 책망한 거죠. 근데 그 후에 바나바도 이 베드로의 영향을 받아서 똑같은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한 사람의 행동은 다른 사람에게 전파가 되죠. 이거에 대하여 심각하게 생각하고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한 거죠.
자, 14절을 좀 들여다볼게요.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이 됐다. 그래서 바나바도 유혹이 된 겁니다. 이게 이제 외식행위예요. 외식행위. 근데 아마 베드로는 평생을 유대교의 문화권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 복음 전도자가 됐지만 아직 유대교의 문화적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한 것 같아요. 복음 증거, 즉 전도자의 연조가 짧음에서 오는 하나의 해프닝이거나 아니면 아직 기독교인으로 완전히 새로워지지 못한 원인은 있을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으로 보고 모든 자 앞에 게바에게 내가 유대인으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느냐. 그렇게 지금 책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면요, 안 믿는 사람도 전도를 하기 위하여 그들과 밥도 먹어야 돼요. 우리나라는 이제 술 문화와 담배 문화는 이게 이제 교회 안에 금하니까 우리가 술을 먹거나 담배를 피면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이제 나쁘게 보지요. 전 진짜 기독교인이 아니다. 그런 건 금해야 돼요. 그러나 안 믿는 사람하고 밥을 먹거나 안 믿는 사람하고 교제를 하거나 안 믿는 사람하고 직장생활 안 하고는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저 지구 밖으로 나가야지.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안 믿는 사람하고도 친하게 지내고 교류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도 나는 기독교인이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정체성을 밝히면서 믿음으로 행동해야 돼요. 당당하게. 제가 늘 듣는 예화입니다만은 식당 같은 데 가서 기도하고 밥을 먹으려면 쑥스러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를 안 하고 먹는 사람도 있고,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한번 땀을 닦는 척하면서 눈을 쓱 감으면서 기도하는 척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좀 비겁한 행위죠. 당당하게 기도하고 먹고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을 증거하면서 안 믿는 사람에게 전도를 해야지, 자기를 숨기면서 전도를 하는 거 말도 안 되죠. 지금 베드로가 지금 그런 엉거주춤한 상태에 지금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책망을 받습니다. 늦게 믿은 사람이 먼저 믿은 사람을 책망한 것이고, 먼저 믿은 사람이 늦게 믿은 사람에게 책망을 들은 거라. 부끄러운 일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베드로가 좀 부끄러운 행위를 했다, 그렇게 말하면서 좀 믿음에 대하여 설명한 거예요. 15절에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인은 이방 죄인이 아니더니, 그들은 이제 이방인을 죄인으로 여겼고요, 유대인은 깨끗한 자로 여겼어요. 근데 바울도 그리고 베드로도 원래는 유대인이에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다. 여기서 이제 이신득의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행위가 아니고 믿음에 있어요. 믿음.
그래서 지금 이 베드로는 행위적인 신앙이에요. 그래서 지금 안 믿는 이방인하고 식사를 하고 안 믿는 이방인하고 한 자리에 있으면 죄라고 생각한 거라. 그런 행위, 그런데 또 같이 있었고 또 하나님 믿는 아는 사람이 오니까 얼른 도망을 갔어요. 이게 외식이잖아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방인하고 앉아서 밥을 먹어도 괜찮고 유대인끼리 밥을 먹어도 괜찮아. 믿음은 우리의 어떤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 믿음이 전제한다. 그걸 여기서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 로마서의 내용과 그 의미가 같지요. 만일 우리가 17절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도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우리가 이미 예수 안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혹 실수나 혹은 범죄로 인해서 죄가 드러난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의로워졌거나 구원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베드로의 이런 이율 배반적인 행동은 여전히 믿음에 근거하지 않고 행위에 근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를 책망한 거예요. 자, 시간이 좀 많이 갔네요. 20절 넘어갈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 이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에 내가 같이 죽었고 예수님이 부활할 때 내가 같이 부활했다. 예수와 나와의 영적 신비한 연합이 이루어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영적 세계의 귀한 진리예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직접적. 그 배운 적도 없어요. 죽을 때 십자가에 달린 거 못 봤어요. 부활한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러나 아주 후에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근데 믿음 안에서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그 순간 이미 그 십자가에 죽은 그 사건은 자기가 십자가에 죽은 사건이고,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사건은 자기가 부활한 사건으로 일치시켜요. 이게 믿음으로 오는 구원이에요. 사람은 1000년, 2000년, 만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지만은 영적 세계는 시간의 개념이 없어요. 언제나 현재예요. 2000년 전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그 사건은요, 지금의 사건이에요. 그분이 부활한 것도 지금의 사건이에요. 오늘 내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영으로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사건이 나의 모든 죄와 육체적인 것이 같이 죽은 것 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죽은 내가 주님과 같이 다시 살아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고 내 안에는 그리스도가 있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비밀이고 의롭게 되는 원리예요. 이걸 이신득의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아직 이 원리를 깨닫지 못했어. 그래서 여전히 행위에 신경을 쓰고 이방인들과 같이 밥을 먹다가 들키니까 외식하는 신앙으로 도망을 갔던 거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아직 복음의 진리를 예수님께 배웠지만 제대로 못 깨달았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본 적이 없지만 다메섹에서 만난 이후에 이 복음의 원리를 먼저 깨달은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것과 같은 것이죠. 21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다. 그러니까 이 바울의 이런 변증이 왜 나왔느냐? 단초는 베드로가 이방인과 밥 먹다가 도망간 사건에서 나온 거예요. 그는 이 믿음이 구원과 의로움이 믿음으로 오는 것에 대한 원리를 이해를 못하고 여전히 외식과 행위에 근거하여 지금 신앙생활을 하거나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되면요, 기독교의 본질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를 책망하고 이 기독교라고 하는 이 본질은 행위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라 강하게 지금 변증하고 있어요. 놀랍죠? 이런 의미에서 바울 사도가 이 기독교의 교리와 진리를 이렇게 만드는, 신학적으로 만들었는데 얼마나 큰 공헌을 했는가를 알 수가 있죠. 결론입니다. 복음의 진리는 사람의 눈치보다 우선하는 거예요. 우리 눈치 보면 안 돼요. 우리가 술집에서 들어가 전도할 수 있고요, 창녀촌도 가서 전도할 수가 있어요. 도둑놈을 만나 전도할 수 있고요. 우리가요, 그 어디에요, 교도소에 가서 전도할 수도 있고요. 조직폭력배와 만나서 전도할 수 있어요. 당당하게 가서 전해야 돼요. 그들을 만난다고, 그거 누가 모른다고. 제가 한남대학교 대학원 다닐 때 거기 교수 한 분이 참 독실한 기독교인이에요. 교수님인데 그렇게 신앙생활이, 신앙이 깊어요. 그는 그 창녀촌을 다니면서 대전 시내에 전도를 했어요. 근데 대학생들이 그 창녀촌에 들면 전도하는 그 교수를 음해해가지고, 저 교수가 창녀촌 드나든다고, 그래가지고 소문이 나가지고 학교 잘릴 뻔했어요. 그래서 당당하게 그는요, 학교 교수들 앞에서, 총장 앞에서 나는 거기에 창녀촌에 드나들었지만은 그들을 전도하러 드는 것이지 거기에 창녀들을 만나러 간 것이 아니라고. 그는 절대로 도망다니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나가서 그렇게 해서 마지막 인정을 받았어요. 우리가 그런 신앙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외식과 위신, 위선, 그리고 비겁하게 도망가지 말고 모든 사람, 어떤 사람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하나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어디서 누구를 만나 당당하게 복음 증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베드로처럼 비겁한 행동이나 그리고 누구를 겁내는 어리석은 신앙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